어르신들의 젊음을 돌려드립니다. 낭만과 추억의 그 시절 추억의 쇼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자, 이번 키워드는 권선택 시장이 1심에서 징역 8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자 재선거가 있을지 모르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지금 자천, 타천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다는 거, 그리고 하마평에도 많이 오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오늘은 혹시 재선거가 됐을 때 여기에 도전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어떤 분일까 한번 우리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자천 타천으로 움직인다, 이게 말이 되는 얘기야?
아, 되죠?
아니 타천으로 어떻게 움직여?
왜냐면
남들이 이야기를 해주니까.
잠깐만 있어.
재선거예요? 보궐선거예요?
요게 이제 명확하게 선관위에서 이제 얘기가 나왔습니다. 만약에 우리 권선택 시장이 잘못돼서 시장직을 잃는다면은 공직선거법으로 잃는다 그러면은 재선거가 됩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자격을
재선거고,
당선 무효형이야.
당선자로서의 당선이 무효가 되니까 다시 해야지.
당선 무효형이야.
다시 그래서 재선거고, 어느 예를 들어서 지난번에 우리 박성효 국회의원께서 시장에 나오려고 사퇴를 해서 나온 거는 이제 보궐이
그래가지고
보궐선거, 보궐, 머리, 아,
생겨서 보궐선거다, 이렇게 이제 얘기가 되겠습니다.
재선거입니다.
예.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우리 디트가 우리 패대기쇼에서 처음으로 얘기하는 겁니까? 아니면 다른 저 언론에서 이미 그래요?
이미 많이 보도가 돼 있습니다.
예.
이 지방 신문에서는 많이 나와 있었죠.
이거 잘못 얘기했다 욕먹는 건 분명히 알고서 하는 거죠, 우리?
아니, 이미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그거 갖고 우리가
그래요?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거론되는 사람들이 잘못하면 거론되는 사람들이 문제가 될 것 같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니, 우리가 거론하는데 뭐 우리 욕먹는 본인은 안 했다 그러면
아니, 그거에 상관없고요. 왜?
아니, 그분들이 자천 타천이 됐기 때문에 그분들이 불난집에 부채질하느냐 뭐.
그만이지. 아니 그분들이 우리한테 이제 항의를, 야 그거 저 누가 여기 나간다고 내 이름 거기 거론해가지고 욕먹게 만들어 하면 이제 책임져야지 여기서 얘기할 때.
아, 그런가요? 예.
그 얘기가 아니고요.
그래서
정치인들은 지금 현직에 있는 분들은 내가 시장 후보 반열에 올랐다고 얘기가 떠드는 거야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얘기해주기 바래요?
뭐 다 올랐던 사람들이 또 거론되더구만.
정치인들은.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 모르니까 다 거론하는 거 아니야?
어디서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우리가 지금 정치 이 재판 일정상을 보면은요, 우리가 10월 28일 날 재선거가 있을지도 모르겠다라고 얘기하는 게 지금 얘기입니다. 4월로 안 넘어갈 것이다. 워낙 증거가 많아서 재선거를 하던 안 하던 아무튼 간에 일찍 9월 이전에 끝날 것이다라는 게 지금 밖에서
하나
그러면 우리 저 이성희 상무님부터 한번 누가 거론되는지.
아니 그게 아니고 또 하나 확인 필요한 게 두 가지인데 10월 28일 날 그 재선거든 보궐선거든 하나 일정이 있고 그
예?
4월.
다음에 4월 총선하고 동시선거인데 선 의원님 국회의원 선거하고 보궐 같이 이루어지나요? 저는 알기로는 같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알고 있는데.
아니
이루어집니다.
같이 이루어져요.
예, 같이 이루어져.
그 얘기가 아니고요.
예.
지금 우리 그 공직선거법에 두 번 1년에 4월하고 10월하고 두 번 하게 돼
예.
2번, 2번.
있는데, 그러니까 선거 한 달 전에만 판결이 나오면은
아니, 그게 아니고
예.
국회의원 선거 때는 다른 재선거든 보궐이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서 그걸 여쭤본 거예요, 의원님한테.
아, 같이 합니다.
아니, 같이 해요.
예, 예, 같이 해요.
그건 같이 합니다.
그건 확실히 같이 해요.
그게 걸려 있으면.
예.
만약에 우리 제 3심 결과가 뭐 11월이나 12월에 나오면은 내년 4월로 가는 거고요. 그 전에 9월에 떨어지면은 9월 이전에 떨어지면은 10월 선거에 재선거가 이루어진다. 그 얘기입니다.
아, 그 뭐 언제 하든 그게 우리 패대기쇼에서 결정할 거 아니니까.
아, 그래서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왜 이 재선거를 노리고 있는 사람이라고 왜 얘기를 하냐면은 이걸 지금 판결을 끝까지 지켜보고 있다가 재선에 이걸 들어가려면 시간이 한 달밖에 없습니다. 만에 하나. 그렇기 때문에 그 중간에 사천이든 타천이든 또 자기가 하던 안 하던 뭔가 움직일 수밖에 없는 현실이다 얘기입니다. 지금. 왜 이 얘기는 뭐냐면은 1심에서 아까 우리 이 변호사가
아, 그것도 알겠고 그러니까 누구냐고 본인이 하시는 분이.
지금 새누리당에서 이제 한번 좀 따져보죠. 지금 새누리당에서는 지난번에 그 육사 선거에 같이 박성효 후보랑 같이 겨뤘던 이재선 전 의원이 지금 음으로 양으로 지금
예. 자천입니까 타천입니까?
이분은 뭐 차타천이 다 의혹이 있는 거죠.
아, 자타천 다.
네, 같이 지금 움직이고 있는
아, 다 되죠.
아, 그래요?
거죠. 네.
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아, 뭐 지금 청문회 하는 것처럼 지금 질문을 해요.
네. 네.
아, 가만있어. 이건 뭐 여기.
아니 지금 우리 이 변호사께서는 지금 시장이 현직에 멀쩡하게 지금 두눈 뜨고 살아 있는데 거기서 뭘 나온다고 얼쩡거리면은 그 사람들이 혹시 누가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 같아요.
네. 네. 예? 누가 돼? 누가?
누가 누가 되는 거야 지금?
시장한테.
에이, 설마 그 마음으로.
아니 뭐 시장한테 누가 정치하는 사람들이 그런 거 따지는 사람 있겠어요?
예, 시장이
그건 아닌 것 같고.
자, 그리고 지금
그리고 또 이제 새천년에서는요.
그건 아닌 것 같고.
새누리당에서는 이재선 전 이제 국회 보건복지위원장이 지금 얘기가 많이 나오고, 두 번째는 뭐 노병찬 전 부시장도 지금 얘기가 뭐 한 줄은 나오고 있어요. 본인은 뭐 의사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요거는 타천.
거기는 타천.
타천,
그 다음에 육동일 교수는
또 육동일 교수가 있습니다.
차천이에요, 타천이에요, 거기는.
이건 차 타천 다 들어갑니다. 이거는.
다 들어가요.
자타천.
예, 왜냐하면
시키면 하겠다는 거죠.
아유, 정도 정확하네.
이분도 육동일 교수
그 육동일 교수님 측근인가 봐. 쉽게만 하게 멘트를 듣고 오셨나 봐.
자타천?
지금 얘기하시는 분들은 공천만 받으면 무조건 다 갑니다.
자타천?
여기는 경선권 갈 사람들이고, 또 하나는 지금 얼마 전에 교육부 차관까지 갔다가 지금 내려오신 우리 김신호 차관께도 지금 얘기가 타천으로,
갈 사람들입니다. 맞습니다.
타천.
예, 타천입니다.
자천이에요? 타천이에요?
발음을 잘하세요.
타천.
그러니까 자도 아니고 타도 아니고 중간치기 하지 말고.
예. 예. 그다음에 이제 새정치 민주연합.
새정치 쪽은 내가 얘기해.
예.
새정치 쪽에는 여러 사람들 거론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네.
그걸 얘기했다가는 아니, 예, 아니 글쎄요.
자천도 아니고 타천도 아무것도 없고 언론계에서 이렇게 올라내리는데
거기는 사람은
균형 맞추려고 나오는 거야?
그런 거를 굉장히 부담스러워하고 본인들이 불편해하고 있어요.
예. 아니 여기서 얘기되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이제 선병렬 전 의원이 꼭 얘기가 거기에 올라오고 있거든요.
이 허위 사실을 유포하면은 선거 관련해서는
그래서 자천이 아니라 타천으로 보는 겁니다.
예?
타천.
선 의원도 그 시장
시장 반열이다 얘기죠.
아니 이렇게
아니 보니까 뭐 어느 인터넷
예.
아, 거기
본인이 있는데
신문에
떴어요.
여기
박병석 부의장님, 이상민 의원, 나 이렇게 셋 올라오던데 세 명이 다들 부담스러워하고 전혀.
그래서 아니, 그거는
저는 그래서 박병석 의원, 이상민 의원은 얘기 안 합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은 다 타천이고 다 뭐 이 시장에 별,
그렇지. 현역 의원이고.
본인이 안 한다고
그 선 의원님은
예, 본인이
했어요? 그럼 여기서 확실하게 정리를 하고 넘어가자고. 그러면
그렇지.
내가 그래서
박병석 의장, 부의장은 안 나오신다.
예,
예.
그 다음에 이상민 의원도 안 나오신다.
안 나오신다.
예.
네.
안 나온다고 아예 했다고?
여기서 정리하는 거야.
예, 맞습니다.
예.
안 나온다 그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안 나오신다고 그랬어요?
그럼 나오면 안 돼.
이제 현역 구청장에서
<laughs> 야, 이거 책임감 있는 거예요, 지금.
아, 여기 지금 이거 언론에서
차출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타천으로 거론되는 인물들이 있습니다. 이제 재선 구청장들이 또 이름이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허태정 유성구청장이나 한현택 동구청장 같은 경우도 이참에 한번 업그레이드 한번 해보자.
거기는 자천이 타천이에요.
업그레이드 타천이죠.
타천이.
예, 왜냐면 현직 구청장이 나가겠습니다 얘기하실 분이 누가 계세요?
<laughs>
김영태 변호사님은 거론 안 돼요? 없어요? 없나 보네. 없나 뭐 없.
조용한 거 보니까 없나.
아니, 여기서 새정치민주연합에서 자기가 나간다 하면 이건 뭐 대역죄 내지는 반역죄 같은 이런 죄가 이렇게
예전에 다 거론됐던 분들 아니야.
아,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없다니까.
예,
그런 분은 없죠. 그러니까 이제 얘기해주면 좋아. 그리고 이제 송용호 전 충남대 총장이 있습니다.
그러면 새정치 민주연합에 대해서는 우리 생각을 얘기를 하자고요.
그럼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 자천 타천 하지 말고
예, 그래야 될 거예요.
아니, 자꾸
패대기 추천.
예, 예, 예,
물어보니까 제가 얘기를 해주는 거지.
패대기 추천.
패대기에서 누구를 추천하자.
예.
그렇죠.
응? 그러면은 그분들한테 아무런 뭐 명예 불명예가 없잖아.
문제가 없지요.
우리가 추천하자고. 누가 나왔으면 좋겠다.
아니, 명예 왜 지금 문제가 되는 게 없어요. 왜냐면 거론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그분들이 더 좋아하면 좋아하지 나쁜 상태는 아니에요.
근데 거론되는 거 자체를 싫어한다 하잖아 지금.
말은 이렇게 해야지. 그러면 여기서 나 거론도 해줘 이렇게 얘기합니까?
선병렬 전 의원이
나는 지금 기력이 없는 사람이야.
그래서
지금 현재 타코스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기가 다 떨어졌어요.
누가요?
우리 선병렬 전 의원님이
예.
타코스.
지금
새정치민주연합에서 타코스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타코스야 다크호스야.
예, 예.
아니 지금 시민단체 일부 어느 한 분이 저한테 얘기하는데 금홍섭 위원장 같은 사람 신선하게 시장 후보로 내세우는 것도 이거는 좋은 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럼 뭐 우리 패대기에서 추천하는
여기서
아, 훌륭하죠.
걸로. 본인은 가만히 계셔 이럴 때는.
뭐 본인 왜냐면 이제 금홍섭 위원장을
뭐라고 얘기하면 안 돼요.
유구무원 해야지 괜히 뭐 여기서 적절치 않습니다 이런 얘기하면
아니 유성에 뭐 신설되는 지역구에 내보낼 게 아니고 이런 시장에 한번 해서 그분이 그동안 갈고 닦은 시민운동하면서 하는 거라 이런 거를 좀 우리
그 타천을 올리세요. 그러면 타천으로 금홍섭 해서.
아 그럼요. 예.
딱인데 아주 딱.
딱입니다. 그런데 이제 본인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죠.
참,
뭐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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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정,
근데 이번에 시장 후보로 만약에 나온다는 사람이 있다면 저는 지금 경제를 살릴 수 있는 사람이 나왔으면 좋겠다. 그리고 지금 현재 대전 시내가 인구도 지금 빠져나가고 블랙홀이 돼 있는 이런 상황까지 됐을 때는 지금 비즈니스를 잘하는 시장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는 걸 가지고서는 좀 이야기하고 싶어요.
아유, 우리 저기 전 의장님, 좀 거기까지는 좀 오버인 것 같아요.
그중에서 네.
지금 아직 저렇게 돼 있는 사람 아무리 지금 후보를 거론하고 있는 마당에 지금,
아니요. 아니 글쎄 이제 그렇다는 거죠. 아니요. 그런 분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죠.
뭐 어차피
후보 거론하는데 예.
예.
후보 거론하는 마당이니까 기왕이면
그럼요.
마당이니까 그런 사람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네.
아, 지금 대한민국 경제 상황에서 경제를 잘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거죠.
아예 박근혜 대통령도 경제 못 살리고 있어서 저렇게 죽쓰고 있는데 무슨 시장이 경제를 살려요.
있어요? 이명박도 못하고 사람들.
아 그래도 중동에 가서 890억 불이라는 걸 가서 계약을 해갖고 왔잖아요. 그래도 그나마라도 대단한 거죠.
애매모호해. 그건 무슨 계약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게.
왜요? 계약을 해야지 되는 거죠. 아, 누가 나가서 그렇게 850억 불을 갖다가 어떻게 그렇게 계약을 해갖고 옵니까? 전 대단하고 생각합니다.
제가 나중에 진짜 돈을 갖고 오면 제가
이번에. 예.
아니 뭐 잘한 건
대단하다고 할게요. <laughs> 그런 거 정도는 누구나 할 수
갑자기 저
잘한 걸로
있는.
토론회 방향이 어떻게 박근혜 정권
해. 예. 예.
<laughs>
왜냐하면 누가 되든
비판으로 돌아가서 이게
아니 글쎄 뭐 아니
그 후보자는 이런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걸 전
맞습니다.
그런 사람
이야기하는
아, 뭐
아니 그러니까
거죠.
얘기할 수 있어요.
당연히 그거는 잃는 게 아니라.
아니 박근혜 대통령이든 누구든 850억 불을 해왔으면 잘한 거예요. 뭐 잘했다고 해야죠.
아 그러게요.
잘한 건 잘했다 합시다.
뭐 아니 뭐 하는 게 경제하는 게 없다 그러니까 저는 그걸 답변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자, 우리 지금 자꾸 산으로 가는데 어쨌든 간에 재선거를 뭐 노리는 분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850불 잘했든 잘한 거. 예.
그리고 또 지금 새누리당에서 얘기를 제가 거명을 안 했는데 박성효 전 후보도 뭐 전 시장도 다크호스로 뭐 물론 있는 분이죠. 그분이야말로 지금 아마 표정 관리 잘하고 다니셔야 될 말도 못하고 나온다고도 못하고 안 나온다 못하고 아마 아무 말도 못할 겁니다.
아니 저는 맨 처음에 박성효 전 시장 나올 줄 알았더니 그분이 맨 나중에 나오시네. 이미자 내지는 조용필이신 것 같아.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뭐 그분이 이제 또 경선을 하게 되면은 그분이 또 뭐 될 가능성이 많으니까 이제 다 다른 후보들은 싫어하는 거죠.
예.
여론조사 뭐 돌리고 이렇게 하면은 또 새정치 같은 경우는 나올 사람이 없으니까 이제 박병석 저기 부의장님이나 이상민 의원 이런 분을 자꾸 끼워 들어가는데 그분들은 막 뭐 손사래를 치는데도 막 집어넣는 거예요.
예. 이상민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이제 선병렬 의원까지 막 얘기 나오는데 그러면 후보가 없느냐 새정치는.
나도 손살에 나도
저 다크호스.
그러면 송용호 전 총장이 나와야 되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까?
예.
나중에 만약에 이게 곧 등장이 될 텐데 이게 20만 끝나면 바로 이 얘기가 바로 이제 뭐 급물살을 탈 겁니다. 근데 지금 뭐 밖에서 들리는 얘기 믿거나 말거나인데 중앙당에서 뭐 내리 꽂을 사람이 있다더라. 뭐 이렇게까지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새정치민주연합은.
이게 정치는 우리가 쭉 경험을 해봤지만 현재 상태에서 생각하면 막막할 때가 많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서 되돌려 생각하면 참 정말 절묘한 수를 구사해가지고서 어떤 난관이 돌파되는 그런 사례가 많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정치를 생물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 예상할 수 있는 그런 후보분들은 아마 내 느낌으로는 한 50%밖에 안 될 것이다. 앞으로 만약에 재선거가 벌어진다면 그때 나오는 사람의 50% 정도밖에는 예측이 안 될 정도로 예측 불허의 그런 상황이 될 것이다라는 좀 그런 예감이 좀 들어요.
그래서 지금 새정치 아니 저 새누리당에서도 새로 그러니까 우리 지금 시민들의 여론이 좀 새로운 사람으로 좀 한번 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게 있어요. 나름대로 이 유권자들이. 근데 새로운 게 어디서 나오냐는 얘기입니다. 뭐 정치를 다 오랫동안 정치의 일선에 있어봐서 알겠지만은 새롭게 나오는 건 쉽지 않지 않습니까? 이게 뭐 하루아침에.
그런데 새정치민주연합 입장에서는 이게 일종의 이제 야당 탄압이다 뭐 이런 시각으로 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수입해.
그래서 총력전 할 거라고. 재선거가 벌어지면은 정말 억울하다.
단체장도 민영화하고.
그래서 반드시 재선거에서 이겨가지고서 뭔가 우리 새정치민주연합의 정당성을 입증하겠다라고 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아마 큰 싸움판이 벌어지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싸움이 <clears throat> 싸움판이 커지겠지 않을까.
마무리하시죠.
네. 어쨌든 간에 우리가 이 재선거는 우리 권선택 시장의 재판 결과에 따라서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있다는 가정하에 한번 거론을 해본 것 뿐입니다. 뭐 우리 권선택 시장의 어떤 시정을 하는 데 있어서 불편함을 주기 위함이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밝혀두는 바입니다.